그러니까 대부분 첫 단계로 힘을 빼면 그 다음에는 그 인물을 나로 받아들이는 과정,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얘기하잖아. 그때 우리가 이런 표현 많이 해. 우리가 대본 안에 갇히는 거. 이러면 남들과 다 똑같은 연기가 돼. 근데 대본이 내 안에 내가 이해되고 교감 흡수가 되면 그건 남들과 다른 나만의 연기가 되거든. 이 과정을 하는데 우리가 대본을 접근할 때 어떻게 접근할까?
일단 상황 분석을 먼저
그 상황 분석이나 이런 게 그냥 거기서 정답을 찾아.
네.
이렇게 할 거야. 그래놓고 그걸 충실히 이행해. 관점을 좀 더 바꿔보자는 거야. 이 대사가 그 인물이 이 말을 하는 거 있잖아. 이건 왜 하는 걸까? 자기의 경험과 자기가 살아나가는 과정들이 있는 거잖아. 이 대사를 하는 뭐 과거도 있을 거고 경험도 있을 거고 그것 자체가 내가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이해하고 공감하고 있느냐, 교감하고 있느냐, 그걸 찾아내는 게 이거에서 일로 오는 방법이야. 우리가 수업 중에도 그렇잖아. 지금 수원이 달라 보였잖아. 왜 달라 보인 거야? 나로 받아들이고 있고 내가 그 인물로 거기에 존재하기 때문인 것 같아. 이 말을 하는 이유, 그거를 이제 방법적으로 접근하면 뭐 method에서 왜, 그래서 왜, 목표, 행동 동사. 근데 이건 방법이고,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요. 이것들을 내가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, 그게 진짜 중요하다. 이 과정이 적용이 되잖아, 나한테. 그럼 연기도 무조건 달라져. 니네도 경험하잖아. 그러니까.